잡아 잡아 잡아야 징크. 아, 나이스. 징크스 살았다. 와, 레나타 W shield. 방금 쉴드로도 살리고 타워. 레나타 좋아요 님들. 안 좋지 않아요. 요네 어그로 끌린다. 와, 와, 가가가가. 내 W 줬어 헤카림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걔 레나타 좋은데요? 살짝 연구를 하고 왔거든요, 방송 키기 전에. 저는 이거 콩콩이에 공속 뜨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mana가 좀 딸려 보이는 것 같아서 연운도 가볼까 생각은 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저 한번. 일단 스킬이 패시브가 평타 치면은 퍼뎀 들어가면서 표식이 붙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왔습니다.
그래서 평타가 좀 중요한 챔피언 같은데, 그리고 퍼뎀이 들어가요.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평타가 좀 많이 중요하고, 그 미포 패시브처럼 번갈아 가면서 때리면서 강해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번갈아 가면서 때리면 좋더라고. Q는 이렇게 해서 당기는 거고, 기절시키는 거고. 정배는 일단 이선마 같긴 해. 쉴드 쿨이 좀 줄어서. Q도 세서 Q선마를 할까 생각 중인데 이게 진짜 고민이다. Q선마를 해야 될지 이선마를 해야 될지. 정배는 이선마긴 한데 일단 1tier가 될지 안 될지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콩콩이를 가는 이유가 또 있는데, 얘가 너무 뚜벅이라 이게 슈레를 갔을 때 W를 주면은 이속이 빨라질 거예요. 콩콩이 쉴드 때문에. 그래서 제국을 많이 가던데 사람들은 저는 슈레를 더 좋다고 보긴 하거든요. 신발은 클감신이 나은 것 같고, 슈레를 간 상태에서 W만 줘도 아마 이속이 빨라질 거거든? 이렇게 빨라지는 거 보이죠? 공속 버프 때문에 E 조금 찍고 W 선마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긴 하네요. 재사용 대기 시간 같은 것도 생각해서. 수치가 30씩 늘어나, 이건 45씩 늘어나긴 하는데 서포터로서 이거 올리면은 좀 그렇게 좋진 않아 보이긴 해요. util적으로 가야 돼서 util 서폿이라 Q 선말 한다 해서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 스킬 사거리가 엄청 긴 것도 아니라서 파이크 Q 정도 되면은 Q 선마 하겠는데 W 좀 이속 빨라지잖아. 그럼 Q 맞추기도 좀 더 쉬워지고 E 같은 것도 이제 상대방 맞추기도 쉬워지겠죠. 근데 mana가 많이 딸려서 보면 80, 80, 90, 100이잖아. mana가 너무 많이 딸려서 중간에 연운을 섞어주는 느낌이 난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여기서 얘가 스킬 가속이 엄청 필요하거든? 흐물지 스킬 가속이 필요하니까 약간 이런 느낌. 아이템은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Mana가 좀 많이 들어요. 일단 연은 좀 필요해 보이긴 해. 약간 쏘다 느낌으로다가. Q는 Q쿨이 안 줄긴 해서 서포터를 쓰기에는 큰 메리트는 없어요. 그리고 Q가 항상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가고 막 그런 것도 아니고 한 번만 들어가고 주변에 맞춰야지 또 들어가는, 너무 조건부라서 난이도가 너무 높아 보여, Q선마는. 확실히 근데 다른 서포터들보다 난이도가 높아 보이긴 한다. W도 이제 우리 팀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서 상대방한테 가고 있어야 이속 버프도 있고 이런 거 좀 모를 것 같아, 원딜들이. 이 사거리는 카르마 Q 정도인 것 같아. 카르마 Q. 그래서 이선마가 맞긴 하다. 일단 정배는 이선마다. 카르마 Q 쓰듯이 그냥 쓰면 되고, 그죠? 궁은 상대방이 진짜 모여있으면은 쓰는 느낌. 궁 쓰고 이제 Q. 나는 한타 때는 궁 QQE가 맞는 것 같아요, 콤보가. 이게 다 맞잖아, 이게. 이게 상대방이 일렬로 서 있어도 다 맞거든요, 내가 알기로. 다 맞아. 범위가 넓나? 날아갈 때는 짧나? 짧네. 나갈 때는 아, 넓구나. 이게 정말 이거대로네 딱. 진짜 이렇게 옆에 있으면은 다 맞. 다 맞는 느낌. 이게 미니언 옆에서 그냥 있으면 더 좋네. 이렇게 라인 푸시를 해야 되네요, 그죠? 라인 푸시를 미니언 옆에서 해줘야 되네. 이렇게 라인 푸시를 하면서 견제하는 느낌? 이선마가 맞네. 이게 Q는 너무 안 좋아. 이게 여기서 미니언 옆에서 이렇게 해야 라인 클리어가 되게 좋아. 막타 먹는 건 조심하면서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견제하는 느낌? 근데 생각보다 견제가 막 엄청 잘 되진 않겠다, 그죠? 사거리가 엄청 긴 건 아니어서 이렇게 하고 그냥 평타로 주도검 뜯는 느낌, 라인전은. 그러다가 우리 팀 뭐 원딜 물리면 W 주고 싸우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Q는 엄청 사거리가 긴 게 아니어서 몰아넣고 약간 이렇게 쓰는 느낌보다 계속 E로 괴롭히다가 뭐 오잖아, 갱 오잖아, 그죠? 딱 봐도 갱 오죠? 라인 밀면은 얘 밀치거나 호응하는 bottom 듀오 2명, 호응하는 bottom 듀오 2명 이렇게 그냥 기절시키거나 속박의 기절. 그러면 상대방 서포터를 딱 걸고 기절을 시키면은 원딜이 딜을 못하겠네요. 아니면은 상대방 서포터가 스킬이 남아있다면 상대방 원딜한테 걸고 뭐 블리츠 같은 거 맞춰서 블리츠 그랩 못 쓰게 하거나 그런 느낌 봐도 되겠네요. 한번 랭크에서 써볼게요, 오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통이 한 명도 없네요. 일단 라인전은 아까도 말했듯이 미니언 옆에서 라인 푸시 하면서 2, 2, 2 거기다 11이니까 계속 그냥 라인 푸시하면서 해봅시다.
미니언 생성까지 남았습니다.
대기빵일 때는 붙어서 오면 Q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무난하게는 E를 찍읍시다. 프리징 잡아주고 미니언에도 패시브가 붙는구나. 프리징 잡았지롱. 야야, 이델 비교하지마, 이델 비교하지마. 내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 징크스가 1렙 더 센데? 우리는 Q 쓰고 끝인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 얘 피치망쳐라 죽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쉴드로 살았다. 이게 1렙에 우리가 결코 좋은 조합이 아니거든. 보면은 뭐 우리가 치속 이런 것도 아니어서 둘 다 콩콩이면 짤짤이 스킬만 쓰고 빼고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원딜본 좀 아쉬운데요? 일단 연운 나왔어요. 제가 이거 연운 괜찮을 것 같다고 했죠? 연운 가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시브 딜은 체감이 돼요. 라인 좋아서 나쁘진 않아.
그래서 가난했어. 친절하지만 어리석은
1렙 룰루가 세다기보다 1렙 징크스가 세. 징크스가 11호한테 kiting 당하면 바보야. 징크스 입장에서 11호한테 1렙에 지면 바보예요. 근데 그걸 약간 이제 상대방이 바보라고 생각하고 이제 싸움을 건 것 같아. 11호 너무 무시했어 상대방. 와, 이거 맞는다. 좋다. 괜찮다 이거. <laughs> 이거 괜찮다. 재밌다. 도나. 아파. Kiting 좋았다. 야, 이걸 들어와? 상당히 저돌적인데? 아니, 재밌게 라인전 하고 있는데 왜 두 명 오냐? 오, 자르반! <laughs> EQ 플래시! 아, 이거 쉴드 14초. 14초인데 쉴드보다 뭉쳐있으면 견제가 그냥 짤짤이. 짤짤이 해야 돼. 우리 둘 다 콩콩이야. 와, 개센데요? W. 야, 패시브 평타! 평타가 겁나 세요! 평타가 겁나 세네요. 연운을 갔는데도 데미지도 잘 나오네요. 뭐야, 룰루 원콤이야 그냥. 할만하지 않을까 친구야? 너. 오! 내가 살린 일라오이가 잡았어 징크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자꾸 우리 원딜 옆에서 E를 써야겠다. 미니언 옆에서나.
필트오버는 내게 저지른 짓을 후회.
1레벨 W 찍어? 너무 세게 맞았다. 가자. 평타 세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시브 때문에 평타 세. 1렙 싸움 괜찮아. 상대방이 먼저 징크스 때리고 시작해도 이긴다. 전 아이템을 일단 똑같이 가볼게요. 아이템은 좋았던 것 같아서. 유미가 좀 까다로운 게 내가 치감을 가기엔 좀 애매하긴 하네. 아우.
사람이라고 멈추라고? 겉보기엔 그렇게.
하자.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성론은 좋은 것 같은데? 나 방금 평타 2대 치는데? 공성론 들어서. 근데 징크스가 안 쫄고 싸우면 이겼을 것 같은데? 집 갈까?
진보의 대가는 아무나 치를 수 없는 것.
평타가 세거든요. 괜찮은데 진짜? 다들 뭐 안 좋다고 하던데 좋아. 괜찮은데요? 유미 상대로 안 좋은 이유를 난 좀 모르겠긴 해요. 막 엄청 안 좋다 느낌은 아니야. 연구가 필요한 거지. 일단 아이템은 나는 제곡은 너무 상황을 많이 타는 것 같고 슈렐 그리고 마나 많이 딸리니까 80, 80, 80이면 초반에 마나 진짜 많이 쓰는 거거든? 대신 스킬 쿨이 기니까 그래도 그 마나 많이 쓰는 거라서 연운, 마순팔에 비스킷 이러면 마나 덜 딸리거든요. 유미가 올라갔다. 상대방 위에 다 보이면 그냥 W 쓰면서 이렇게 타워 또 뜯어주고. 그래서 내가 공성론을 든 거예요. 콩콩이를 든 거고 유성을 안 들고. 스킬 쿨이 길어요. 그래서 깨달음도 든 거고 스킬 빗나가거나 없을 때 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콩콩이. 여기 진 다 없애주고. 유미가 진을 버린 것 같은데? 우리 역갱 봐줘. 역갱.
누구에게
헤카림아 그 피로 역갱은 좀 아니잖아? bottom 이기고 있는데 bottom sitting 제대로 해줘야지. bottom밖에 답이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얘네 와드 치러 온 거다, 그죠? 그냥 궁을 빨리 쓸 걸 그랬나? 이거 유미한테 궁 맞추면 W cool 돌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더 빨리 쓰는 게 더 좋았겠다, 그죠? 그 레넥톤 숨어있을 수도 있어서 이거 헤카림 봐줘야 돼. 그래, 이렇게 온다니까? 밀쳐내고 W 걸어놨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넥톤 딱 저기 있을 것 같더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팀이 잘 들어줘서 이득 봤네요. 맞춰주고. 방금 징크스가 완전 개피였어도 내 W 때문에 살았을 거예요. 징크스 플래시 필요 없었어.
전장의
와, 근데 이거 내가 죽네? 아깝다. 징크스가 죽을까봐 징크스한테 W 걸어놨는데. 아닌가? 징크스 플래시 잘 쓴 건가? 죽었으면 또 그거 안 돼서? 징크스가 플래시 잘 쓴 걸 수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궁 쓰고 괜찮았던 것 같은데 콤보?
전장의 화신.
그죠? 아무것도 못하는데? 네, 신발은 쿨감신이 난 것 같아요. 스킬 가속 때문에. 이게 후방에 있는 친구다 보니까 스킬 가속이 높으면 이 쉴드를 계속 줄 수 있어. 데미지를 못 넣더라도. 이게 데미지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쉴드 들어가거든요. 쉴드. 그랩 좋고. 아깝다. W cool 조금 아깝다. 헤카림 딱 줬으면 좋았을 텐데. 1초였는데 W 아깝다. 아우, 아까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야 징크. 아, 나이스. 징크스 살았다. 와, 레나타 W shield. 방금 쉴드로도 살리고 타워. 레나타 좋아요 님들. 안 좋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좋아. 헤카림이 개사김 이러잖아. 르블랑도 개사기라고 하잖아. 저 레나타 잘한다고요? 아이, 저 util 잘하잖아요. 제가 util 못하는 거 봤나요? 질리언 웨슴? 인정. <laughs> 질리언 웨슴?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바로 딜을 할 수 있음. 거기다 이거 헤카림한테 W 줘도 되겠다. 한타 때 이속 빨라지니까. 갱에 취약해서 Q랑 이런 거 좀 잘 써야 돼요. 적정글 생각 잘하면서 해야지. 대신 라인 푸시가 좋잖아. 야야야, 요네 요네 요네
대부분의 화공 남작들은 출세에 실패한 시종들에 불과해.
걸자 이거 그냥. 헤카림 요네 어그로 끌린다. 와, 와, 가가가가. 내 W 줬어 헤카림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걔 레나타 좋은데요? 서렌 방금 레넥톤이 눈을 갈았어. 공풀 지렸죠? 레넥톤이 눈을 <laughs> 갈아버렸어. 야, 이거는 근데 리플 다시 보자. 여기서 저는 계속 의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레넥톤 찾은 다음에 위치 궁 써서 딜러스 만들고 궁 써서 와드 때 <laughs> <laughs> 궁 써서 자기 팀 와드 때리고 있고요. 예, 와드 두 대 쳤고요. 그 다음에 Q 맞춰서 뒤로 보냈고요. 예, 저리 가. 오이 오이, 저리 가시고요. 그래서 빡쳐서 플래시를 아마 타고 올 것 같아요. 예, 플래시 타고 와요. 플래시 타고 와도, 예, W입니다. 예, 들어가세요. 죽었지만 죽은 게 아니죠. 거기다 징크스 마무리 하려던 진까지 잡아버리기. 그리고 여기서도 타워 맞고 죽는 건데 내가 쉴드로 살렸죠? 아, 상대방 미아핑 찍었어? <laughs> 그러네, 미아핑 찍네. 예, 여기서도 죽는 건데 쉴드로 살렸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
저거 궁 맞으면 공속 100%로 때린단 말이야. 풀로 맞추고 테로 차단. 예. 야, 심지어 W 때린 거 아니야? 레넥톤 W 때린 거 같은데? W를 눌러놓은 상태라서 눈을 <laughs> W 갈기 <laughs> 갈아버렸네, W로. 예. 여기 헤카림 같은 거랑도 잘 맞는 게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가면 이제 공격력이 늘어납니다. 좋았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